고속도로에서 약 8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 도보 약 2분이면 대중교통의 이용도 가능하여 접근성이 좋고 대지가 넓어 활용도가 좋은 시골 촌집입니다. 약 4분이면 금강을 접하고 약 30분이면 바다를 접할 수 있으며 저 멀리 강이 보일 정도로 앞이 탁 트여 있어 아주 개방감이 있는 시골 촌집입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에 체류형 쉼터나 세컨하우스 또는 넓은 대지에 재건축을 희망하시는 분들 꼭 현장 확인을 하시고 적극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은 오늘 매물 앞에서 바라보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곳은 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매물은 저 멀리 강이 보일 정도로 앞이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동의 건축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를 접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충남 서천군 화양면 화촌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위치가 오늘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은 고속도로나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시다가 여기에 보시면 동서천 IC가 있습니다. 이 동서천 IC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8분 정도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29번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을 하시다가 여기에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방도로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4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물 바로 앞쪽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는데요. 지금 이 강은 금강이 되겠습니다. 이 금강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차량으로 약 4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으로 보시면 바다가 있는데요. 오늘 매물에서 이 바다까지는 차량으로 약 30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오늘 매물에서 여기 좌측에 보시면 서천군청이 있습니다. 이 서천군청까지는 차량으로 약 20분 내외면 왕래가 가능하고 모든 생활 인프라를 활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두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필지가 이 필지가 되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필지는 이 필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필지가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276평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필지, 지금 보시는 이 필지는 지적도상 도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적도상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고요. 그럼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오늘 매물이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이 버스 정류장에서는 오늘 매물까지 도보로 약 2분이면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 앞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트여 있습니다. 가리지 않는 전망을 바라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은 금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매물에서 강이 보일 정도로 앞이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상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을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매물 앞에서 바라보는 view가 되겠는데요. 지금 여기 앞쪽이 금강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저 멀리 금강이 보일 정도로 개방감이 상당히 좋고요.
여기서 뒤쪽으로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 주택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쪽이 주택의 본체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이 건축물이 창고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택 본체 한 채와 창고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이 주택에는 방 2개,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고 약 20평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 창고는 약 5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쪽 부분이 창고가 되어 있고요. 지붕은 보시는 것처럼 스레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에 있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도 지목이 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이 대로 되어 있고 오늘 매물에 포함이 되는 매물이 되어 있고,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주택 앞쪽에도 이렇게 넓은 마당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측 주차가 되어 있는 이쪽 부분까지가 오늘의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늘 매물 내로 해랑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지금부터 내부 모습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내부 모습이 되겠는데요. 오늘 매물은 방 2개, 거실, 주방, 창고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방 안에서 바라보는 거실 모습이 되겠습니다. 근령이 오래되다 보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체적으로 목재 자재로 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쪽은 방이 되겠는데요. 근령이 오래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누수나 곰팡이 흔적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바닥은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도 마찬가지로 방이 되겠는데요. 이쪽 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천정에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도 방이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쪽은 천정에 누수 흔적이 있고요. 그리고 곰팡이가 이렇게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쪽은 주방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싱크대 상하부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천정에도 마찬가지로 목재 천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판이 깔려 있고요. 오늘 매물은 근령이 오래되다 보니 전체적인 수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매물의 내부 모습을 보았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해서 한번 봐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매물은 전체적으로 올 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매물은 여건이 된다면 재건축을 추천드리고요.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망이 아주 좋기 때문에 수리가 가능하다면 체류형 쉼터나 또는 세컨하우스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의 매물을 다 보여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서천군 화양면 화촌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면적 914제곱미터 약 276평 정도가 되고요. 본체의 건축물은 약 20평 정도가 되고 창고는 약 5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약 25평 정도가 되어 있고요. 미등기 건축물로 지상 1층 건물 2개 동이 있습니다. 주택 창고로 되어 있고요. 방 2개, 거실, 주방, 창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와 상수도를 사용을 하고요. 오늘 매물의 총 매매가는 7,700만원이 되겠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약 8분 이내면 접근이 가능하여 접근성이 좋고 대지가 넓어 활용도가 좋은 시골 촌집입니다. 약 4분이면 금강을 접하고 그리고 약 30분이면 바다를 접할 수 있고 도보 약 2분이면 버스 정류장에서 대중교통의 이용도 가능한 입지입니다.
남동향이라 매일마다 따뜻한 햇살이 집을 비추고 금강이 보일 정도로 앞이 탁 트여 있어 아주 개방감이 있는 시골 촌집입니다. 차량으로 약 17분 정도면 모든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아주 조용한 마을의 시골 주택이라 체류형 쉼터나 세컨하우스 또는 재건축을 희망하시는 분들 꼭 현장 확인을 하시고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매물 영상 제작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 등의 땅이나 시골 촌집, 전원주택 등 상시 매물 접수를 하고 있으니 많은 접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매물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고 부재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